안녕하세요. 해솔랜드의 해솔이에요. 오늘은 눈 내리는 워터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워터볼을 까볼 거예요.
안에 어떤 어떤 내용물들이 들어있는지 친구들한테 하나씩 보여줄까요?
네. 잠깐만요. 오, 깜짝아. 이렇게 크림을 짤 수 있는 뚜껑들이 있고요.
네.
크림이고요.
네.
이런 것도 있어요. 유니콘.
이쁘네요.
엄청 예쁘죠?
네.
근데요, 여기에는 무슨 토핑이 있냐면 이 줄 토핑이 있고요.
네.
이 파치 같은 그 꾸미는 그게 있어요.
네.
어이구. 이건 아래에 놓을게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예요.
오, 스노우볼이군요.
네. 그리고 먼저 이렇게 뚜껑을 열어요.
네.
그쵸? 그럼 여기 안에다가 크림을 먼저 짤 거예요.
네.
근데요, 위치를 먼저 정해야 돼요.
네.
그래서 유니콘은 맨 가운데에 놔야 되겠죠.
네.
전 이렇게 예쁘게 만들 거예요.
맞아요. 근데 꼭 저 사진처럼 만들지 않고 친구들이 원하는 모양을 해도 너무 좋아요.
네, 맞아요. 저는 한번 하면서 해보겠습니다.
네.
친구들, 그 대신 목공풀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짜잔.
오, 이쁜데요?
유니콘. 오, 어이구,
<laughs>
아니,
아, 거기다 이렇게 붙여주는 거군요.
네. 왜 자꾸. 됐다.
와, 이쁘네요.
이것만 하면 좀 더 꾸며줘야 되기 때문에 <laughs> 이번엔 별을 한번 해볼게요. 별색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예쁘지 않아요?
예쁘네요. 풀을 살살 짜세요.
갑자기 풀이 많이 나오네. 너무 예쁘다. 그 다음에 M&M을 넣을까요? M&M. <laughs>
M&M도 이쁘네요.
잘 안 보이죠?
잘 보여요.
아, 그래요?
네.
<laughs>
<laughs>
이거를 어디에다가 붙이면 좋을까? 이거는 제가 저번에 있어서 만든 건데 어때요?
우와.
이걸로 할까 아니면 아까 저걸로 할까요?
저거는 마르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네, 저번에 만들어 놓은 걸로 완성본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해보자요.
와, 이것도 너무 이쁘게 잘 만들었네요. 뒤쪽도 한번 구경시켜 줄까요?
뒤쪽은 안 했어요.
<laughs> 뒤쪽은 안 했군요. 위에 진주도 너무 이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눈도 뿌렸나요?
눈은 아직 안 뿌렸어요.
네.
네.
아빠는 물이 들어가는 건지 몰랐는데 동봉돼 있던 눈가루를 넣고 물을 넣고 있었어요. 물을 더 넣어볼게요.
됐어요.
네. 이제 애솔이가 한번 유니콘을 넣어보서 조여보세요. 와, 우와, 우와. 새지 않도록 꽉 조여주세요.
거꾸로 했나?
아니에요. 잠글 땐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게 맞습니다.
네. 세게 꽉꽉.
맞아요.
됐나요?
네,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위에 마개를 잠가줄까요?
네. 아, 잠깐만요.
우리도 이건 예전에 만들어 놓은 거지만 이렇게 워터볼로 해보기는 처음이에요. 그렇죠?
네.
됐어요.
와.
한번 뒤집어 볼까요?
네.
물 안 새요, 안 새요.
우와. 물도 안 새네요.
오, 너무 예뻐요.
흔들어 볼까요, 한번? 눈이 섞이도록. 우와.
우와. 너무 예쁜데요?
네.
너무 예뻐요. 저 이런지 몰랐어요.
물을 좀 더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요?
네. 물이 여기 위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빠가 물을 좀 더 넣어볼게요.
살 것 같아요. 한 번에. 이게 다 빠졌어요.
괜찮아요. 원래 다 넣으라고 말은 안 나왔고 적당히 넣으라고 나왔거든요.
와, 너무 예뻐요. 그쵸?
와, 이쁘네요. 자, 그러면 이게 끝인가요? 이렇게 더 돌아가는 건 아니군요.
네.
아, 그러면 해솔이가 흔들어서 친구들한테 한번 잘 보여주세요. 다시 한번 흔들어서 보여줄까요? 세게 흔들으세요. 우와, 이쁘네요. 우와.
예쁘죠, 예쁘죠, 예쁘죠?
스노우볼 만들기 대성공!
네. 성공! 안녕!
친구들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친구들한테 할 말 있나요?
안녕. 안녕.
<laughs> 우리 해솔이는 이제 얼마 전에 1학년이 되었어요.
<laughs>
그죠?
네.
네. 학교 생활 어떤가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나중에 우리 학교 친구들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
안녕.
다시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우와.